잠깐만요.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68세 박영수 할아버지가 제 상담실로 급하게 찾아오셨어요. 손에는 국세청에서 온 우편물을 꽉 쥐고 계셨죠. 열어보니 증여세 고지서였습니다. 무려 1,800만 원이었어요. 할아버지는 7년 전에 아들 사업 자금으로 5천만 원을 보내셨대요. 그냥 계좌이체로요. 아들이 나중에 갚겠다고 했는데 차용증도 없고 이자도 안 받으셨습니다. 그 돈이 이제 와서 증여로 잡힌 겁니다. 할아버지가 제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가족끼리 돈 보냈는데 왜 세금을 내야 하냐고요. 여러분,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 집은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어디선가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저는 가족 간 자산과 돈 문제를 현장에서 20년 넘게 상담해온 재무상담가 김도현입니다. 그동안 수천 건의 사례를 직접 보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가족끼리 계좌이체했다고 바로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한 가지만 안 지켜서 나중에 수천만 원, 많게는 억 단위 세금 낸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동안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본 문제가 크게 세 가지로 반복되더라고요. 첫째, 송금할 때 메모를 안 남깁니다. 둘째, 빌려준 건지 준 건지 애매하게 넘어갑니다. 셋째, 나중에 설명할 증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무서운지 제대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여도요. 5년 뒤, 10년 뒤에 갑자기 이 돈 뭐냐고 물어보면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기억도 안 나고 증거도 없고 증언해줄 사람도 없어집니다. 마치 빚쟁이한테 돈 빌려주고 차용증 안 쓴 것과 똑같은 겁니다. 나중에 갚으라고 하면 무슨 돈이냐고 잡아떼는 거죠. 근데 이건 빚쟁이가 아니라 국세청입니다. 훨씬 더 무섭죠. 최악의 경우 상속이 발생하면서 10년치 거래 내역이 전부 공개됩니다. 그때 설명 못하는 돈은 죄다 증여로 잡혀서 세금 폭탄이 터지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가족 간 계좌 이체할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5가지 위험 포인트와 완벽한 대응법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5번째 원칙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자녀나 손주한테 돈 보내면서 괜히 불안해지신 분 계신가요? 그럼 댓글에 기대라고 남겨주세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정말 자주 듣습니다. 제가 직접 상담했던 71세 이근호 할아버지 사연입니다. 손주가 대학에 들어갔다고 해서 등록금이랑 생활비를 몇 번 나눠서 보내주셨대요. 한 번에 500만 원, 300만 원 이런 식으로요. 그땐 그냥 도와준 거였죠. 아무 기록도 안 남기셨고요. 시간이 흘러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상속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국세청에서 10년치 거래를 들여다보면서 그 돈이 전부 왜 갔는지를 묻기 시작한 거예요. 손주 학비였다고 설명하셨는데 메모도 없고 영수증도 없어서 증명을 못하셨습니다. 결국 총 2,400만 원 중에서 1,500만 원이 증여로 잡혔고요. 세금으로 270만 원을 내셨습니다. 할아버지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메모 하나만 적어둘 걸 그랬다고요. 손주 학비라고 한 줄만 써도 됐을 텐데요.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할아버지 사연을 말씀드린 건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지금 알아두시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상담해드린 분들 중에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금융감독원 자료에 따르면 가족 간 자금 거래로 인한 증여세 부과 건수가 최근 5년간 38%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기록을 남긴 경우에는 문제가 된 비율이 5% 미만이었어요. 이 수치가 뭘 의미하냐면요. 방법만 알면 95%는 안전하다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이 버튼 하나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족 간 계좌이체에서 진짜 위험한 포인트를 역순으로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5위부터 시작해서 1위까지요. 뒤로 갈수록 더 위험해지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가족끼리 돈 보낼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위험 포인트 5가지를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 계좌이체는 자동 통보 대상이 아니라고 안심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1,000만 원 넘으면 바로 국세청에 통보된다고요. 그래서 500만 원씩 쪼개서 보내면 안전하다고 믿으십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계좌에서 계좌로 보내는 이체는 금액이 아무리 커도 자동 통보 대상이 아닙니다. 금융정보 분석 체계상 자동 보고 대상은 현금 거래예요. 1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만 해당됩니다. 그럼 안전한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제가 상담했던 72세 정순자 할머니 경우를 보세요. 할머니는 딸에게 3천만 원을 한 번에 이체하셨어요. 그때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근데 3년 뒤 딸이 아파트를 샀어요. 부동산 취득 과정에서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왔습니다. 딸 소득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돈이었거든요. 그때 3년 전 할머니가 보낸 돈이 드러났고 증여세가 부과됐습니다. 괜히 쪼개 보내거나 현금으로 바꾸지 마세요. 오히려 더 의심받습니다. 하지만 안심만 하고 기록을 안 남기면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정도면 주의만 하시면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네 번째입니다. 자녀가 집을 살 때 부모 지원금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요즘 집값이 얼마나 올랐습니까? 젊은 사람들 소득으로는 집 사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도와주시잖아요. 근데 이게 위험합니다. 부동산 취득할 때는 무조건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옵니다. 국세청에서는 소득 대비 자산 형성 여부를 철저하게 확인해요. 제가 직접 본 35세 김민수 씨 경우입니다. 아버지한테 5천만 원을 받아서 전세 보증금에 보탰어요. 그때 아버지가 생활비 명목으로 보냈다고 메모하셨습니다. 2년 뒤 김민수 씨가 집을 샀습니다. 조사가 들어왔고요. 2년 전 받은 5천만 원이 생활비 치고는 너무 크다는 지적을 받았어요. 실제로는 모아서 집 샀으니까 증여가 맞다는 거죠. 결국 증여세 700만 원을 내게 됐습니다. 도와줄 땐 미리 성격을 정하세요. 생활비인지 증여인지 빌려주는 건지요. 섞이면 나중에 설명이 안 됩니다. 알고 계시면 충분히 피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보다 더 위험한 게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상속이 발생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 절차가 시작되죠. 이때 국세청은 과거 10년치 거래를 전부 확인합니다. 왜 그럴까요? 상속세를 줄이려고 미리 재산을 빼돌렸는지 보는 겁니다. 세법상 상속 전 증여 여부를 집중 검토하거든요. 제가 직접 상담했던 68세 박영수 할아버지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 7년 전에 아들한테 5천만 원을 보내셨어요. 아들 사업 자금이었습니다. 빌려준 거였는데 차용증을 안 썼어요. 할아버지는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상속 정리 과정에서 7년 전 그 5천만 원이 드러났고요. 빌려준 거라고 주장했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결국 증여로 인정돼서 상속 재산에 합산됐고 상속세가 무려 1,800만 원 늘어났습니다. 아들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버지 살아계실 때 차용증 한 장만 썼어도 이런 일 없었을 텐데요. 목소리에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해결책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보낸 이유를 정리해 두시면 돼요. 빌려준 돈은 차용증과 이자 기록을 남기시고요. 뒤에서 제가 정확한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직 두 가지가 남았어요. 두 번째는 현금으로 거래하는 순간입니다. 계좌이체는 추적이 되니까 현금으로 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건 비상입니다. 현금 1천만 원 이상 입출금은 금융기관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 보고합니다.
거기서 의심거래를 선별해서 국세청으로 넘깁니다. 제가 직접 본 70세 이경자 할머니 사례예요. 손자 결혼자금으로 2천만 원을 현금으로 찾아서 주셨습니다. 은행에서 찾을 때 용도를 물어봤는데 그냥 쓸 데 있다고만 하셨어요. 6개월 뒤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2천만 원 현금 찾으셨는데 어디 쓰셨냐고요. 손자 결혼자금이라고 설명하셨는데 손자가 그 돈으로 주식을 샀더라고요. 생활비나 경조사비가 아니라 재산 증식에 쓴 거니까 증여가 맞다는 거예요. 결국 증여세 340만 원을 내셨습니다. 할머니가 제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현금으로 주는 게 더 안전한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됐냐고요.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방법만 알면 안전합니다. 가능하면 계좌 거래로 남기시고 메모를 확실하게 하세요. 현금은 설명이 훨씬 더 어렵거든요. 자, 이제 드디어 1위입니다. 가족 간 돈은 일단 증여로 본다는 사실을 모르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무섭습니다. 세법에는 증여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가족 간 무상 이전은 일단 증여로 봅니다. 여러분이 아니라고 증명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레지던트 시절, 아니, 제가 재무 상담 일을 시작했을 때 절대 잊을 수 없는 상담건이 있습니다. 65세 최정숙 할머니였어요. 아들한테 매달 100만 원씩 2년 동안 보내셨습니다. 총 2,400만 원이죠. 생활비라고 생각하셨어요. 근데 아들이 직장인이었습니다. 월급 350만 원 받고 있었고요. 세무조사가 들어왔을 때 국세청에서는 이렇게 봤어요. 아들이 혼자 생활하는데 월 350만 원 소득이 있으면 생활비가 충분하다. 그런데 어머니가 매달 100만 원씩 보냈다는 건 생활비 명목의 증여다. 할머니는 생활비라고 주장하셨지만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피부양자도 아니었고 그 돈을 모아서 펀드에 투자했거든요. 결국 증여세 420만 원을 내셨어요. 할머니가 제 상담실에서 우셨습니다. 자식 도와준 게 죄냐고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시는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안타깝게도 증명 책임은 보낸 사람한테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가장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셨지만 제가 지금부터 완벽한 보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 알고 계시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위험으로부터 여러분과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억이 아니라 기록이 필요하다는 걸 명심하세요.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 왜 기록이 중요한지 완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안전한지 확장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앞에서 무섭고 걱정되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이제부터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22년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검증된 방법들이니까 안심하시고 따라오세요. 첫 번째 방법, 송금할 때 메모를 남기는 습관입니다. 송금 메모는 나중에 설명의 출발점이 됩니다. 근데 용돈, 지원금 같은 단어만 쓰시면 부족해요. 어떻게 하냐면요, 날짜와 목적을 구체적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2025년 1월 손자 대학 등록금 지원, 2025년 2월 아들 병원비 지원, 2025년 3월 딸 전세 보증금 일부 지원. 이렇게요. 왜 이렇게 해야 하냐면 나중에 조사가 들어왔을 때 이 메모가 증거가 되거든요. 목적이 명확하면 생활비인지 증여인지 판단하기 쉬워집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메모를 나중에 고칠 수 없다는 겁니다. 송금할 때 바로 적으셔야 해요. 이건 위험 신호지만 조기 발견하면 문제 없습니다. 최근 보낸 돈 메모 기억나시나요? 지금이라도 따로 정리해 두세요. 그 다음은요, 차용 관계를 제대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빌려주신다면 차용증은 시작일 뿐이에요. 이자와 상환 기록이 없으면 나중에 무효 처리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차용 금액, 이자율 연 23% 정도, 상환 기간 2년 이내, 매월 상환일을 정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그날에 계좌이체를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빌려주셨다면 매달 25일에 원금 125만 원 플러스 이자 약 5만 원씩 받으세요. 이게 2년간 계속돼야 진짜 차용으로 인정받습니다. 왜냐하면 국세청에서는 실제 거래의 실질을 보거든요. 차용증만 써두고 돈이 안 오가면 가짜 차용증으로 봅니다. 주의하실 점은 중간에 한 번이라도 거르시면 안 돼요. 그 순간부터 증여로 의심받기 시작합니다. 이 신호가 보이면 바로 조치하시면 됩니다. 차용증만 써두고 끝내신 적 있으시면 지금이라도 상환 계획을 세우세요. 세 번째 방법요, 영수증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겁니다. 송금 내역과 사용 내역이 연결돼야 합니다. 돈 보냈다고 끝이 아니에요. 그 돈이 실제로 어디 쓰였는지 증명해야 하거든요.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등록금 지원하셨으면 대학교 납부 영수증 받으세요. 병원비 도와주셨으면 진료비 영수증 받으시고요. 전세 보증금 도와주셨으면 계약서 사본 받아두세요. 근데 종이 보관은 위험합니다. 10년 뒤에 찾을 수 있을까요? 못 찾으시면 증거 없는 거랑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서 연도별로 정리하세요. 스마트폰 사진첩에 2025년 자녀 지원이라는 폴더 만들어서 넣어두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네 번째 방법입니다. 생활비와 증여의 경계를 정확히 아셔야 해요. 생활비는 조건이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 피부양자여야 하고 실제 생활에 쓰여야 하고 모아두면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자녀가 무직이거나 소득이 아주 적으면 생활비 명목이 가능해요. 근데 자녀가 월 300만 원 버는데 매달 100만 원씩 보내시면 생활비로 안 봅니다. 또 그 돈을 모아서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하면 증여예요. 생활비는 먹고 사는데 바로 써야 하거든요. 왜냐하면 세법에서는 실질을 보기 때문입니다. 명목은 생활비인데 실제로는 재산 증식했으면 증여로 판단해요. 주의하실 점은 자녀 소득 상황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무작정 보내시면 나중에 설명이 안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성공하셨습니다. 자녀 소득 증명서를 미리 받아두시고 생활비 범위 내에서만 지원하세요. 다섯 번째 방법요. 증여 공제를 계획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10년 단위로 공제 한도가 있어요. 부모 자녀 간에는 10년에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올해 5천만 원 증여하시고 증여세 신고하세요. 10년 뒤에 또 5천만 원 증여하시면 또 세금 없습니다. 이걸 계획적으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신고하지 않으면 나중에 설명해야 합니다. 공제 한도 내라도 신고를 고려하세요. 왜냐하면 신고해두면 그게 증거가 되거든요. 나중에 조사 들어와도 이미 신고했으니까 문제 없어요. 주의하실 점은 공제 한도를 넘으면 세금이 10%에서 최대 50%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나눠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나눠줄 준비되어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 방법, 금융대리인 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나이가 드시면 은행 업무 보기 힘드시죠? 그럴 때 자녀를 금융대리인으로 등록해 두시면 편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은행 가셔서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금융대리인 등록하고 싶습니다. 신분증이랑 도장 가져가시고 자녀 신분증 사본도 준비하세요. 30분이면 끝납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나중에 자녀가 여러분 계좌에서 돈 움직여도 정당한 권한이 있다는 증거가 되거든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해보시죠. 다음 주에 은행 한번 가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한 가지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가족끼리 계좌이체했다고 바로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보내면 그 돈은 언젠가 반드시 설명해야 할 빚이 됩니다. 제가 22년간 현장에서 본 성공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69세 김순례 할머니는 작년에 손자 결혼자금으로 3천만 원을 보내셨어요. 근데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하셨습니다. 송금할 때 메모에 손자 결혼 축의금이라고 쓰셨고요. 청첩장 사본을 사진 찍어서 보관하셨어요. 증여세 신고도 하셨습니다. 공제 한도 내라서 세금은 한 푼도 안 나왔고요. 6개월 뒤 손자가 집을 샀어요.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왔는데 할머니가 준비해둔 서류 덕분에 아무 문제 없이 통과했습니다.
할머니가 제게 전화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말씀대로 했더니 정말 문제없이 끝났다고요. 목소리에 안도가 가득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어렵지 않습니다. 핵심은 딱 세 가지예요. 첫째, 송금할 때 반드시 메모를 남기세요. 날짜와 목적을 구체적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둘째, 빌려주는 거라면 차용증 쓰고 실제로 상환받으세요. 이자도 꼭 받으셔야 해요. 셋째, 영수증과 증빙 서류를 사진 찍어서 연도별로 정리하세요. 10년 뒤에도 찾을 수 있게요. 잘못된 상식은 이렇습니다. 가족이니까 괜찮다. 기록 없어도 된다. 나중에 설명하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위험합니다. 기억은 흐릿해지고 증거는 사라지고 설명할 방법이 없어집니다. 올바른 관리는 다릅니다. 보내는 순간부터 이유를 남기고 증거를 모으고 성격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안전합니다. 관리를 안 하시면 5년 뒤, 10년 뒤 억울한 세금을 내게 될 수 있고요. 가족 관계까지 틀어질 수 있습니다. 제대로 관리하시면 같은 돈, 같은 지원인데도 단 한 푼의 세금도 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이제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다음에 송금하실 때 메모부터 바꾸세요. 지금 당장 스마트폰 꺼내서 연습해보세요. 손자 생일 축하금, 딸 병원비 지원, 아들 차량 구입 지원. 이런 식으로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전국의 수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내용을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다면 지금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손가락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첫 번째 단추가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녀에게 돈을 빌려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과 완벽한 차용증 작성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실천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해 주시면 더 좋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